글로벌 복음방송의 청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안녕하십니까? SEATTLE에서 보내드리는 새롭게하소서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오늘은 저 한국에서 귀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고석기 선교사님 SEATTLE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고석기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장로님.
네, 이렇게 만나 뵈어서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 것 같지만 온도는 아주 최적의 온도인 것 같습니다. 우리 서북미 지역에 가을이 온 것 같고요. 이곳에 오셔서 많이 피곤하실 텐데요.
어제 한 10시간 정도 비행을 했는데요. 예, 어제 우리 장님 숙소에서 편안하게 쉬고 어느 정도 많이 좀 회복되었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서북미 지역이 미국 전역에서도 참 아름답고 산천도 좋고 공기도 좋고 물도 맑은 그리고 인심이 좋은 곳입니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교사님 이번에 우리 애청자들에게 한번 자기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에 지금 사역하고 있는 고석기 선교사입니다. 미국 LA 밀알 선교에서 파송받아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고요. 지금 국내에서는 교도소 사역을 하고 있고요. 다음에 주 사역지는 지금 필리핀을 가지고 필리핀 사역을 지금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저는 이제 복음 전도 집회로 버스킹이라고 하죠.
네,
저희들 노방 전도로 이렇게 사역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나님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정말 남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까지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 주신 귀한 탤런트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감명을 주는 그러한 사역들을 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의 우리 어린 시절부터 한번 좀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선교사님 어린 시절은 어떻게 하셨는지요? 어떻게 기억에 남으십니까?
네, 저는 유교 집안에서 태어났고요.
네, 네,
장손의 종손으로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이렇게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서 제사 지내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자랑처럼 그게 되게 저에게는 뿌듯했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아버지가 서 계시면 이렇게 제사상을 차리고 그다음에 그런 어떤 그런 순서들을 이렇게 제가 착착착 해내는 것들을 되게 어린 시절 자랑으로 생각하면서 살 만큼 저희 집은 그런 유교 집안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던 제가 이제 아버지께서 9살 때 처음 저에게 악기를 하는 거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해군 군악대 출신이시거든요.
해군 군악대 출신.
예, 예. 그래서 아버지께서 제일 먼저 알려주신 악기가 트럼펫이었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드럼, 기타, 뭐 피아노, 그다음에 색소폰, 뭐 입에 대는 악기들은 이렇게 하나씩 배우게 된 것이 제 음악 처음 시작이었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수십 년을 이렇게 음악이라는 걸 손에 놓지 않고 지금까지는 음악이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셨구만요.
네.
네, 아버지가 음악에 조예가 깊으셨으니까 아마 아들에게 그 좋은 지인이 이렇게 물려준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음악 악기를 다루시는 어떤 악기들을 제일 자주 다루시고?
지금은 이제 색소폰이라는 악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네, 네,
이 색소폰이라는 악기 조금 설명하면 이게 참 불완전한 악기입니다.
네,
정통 오케스트라에서는 쓰지 않는다는 게 왜냐하면 음이 반음씩 떨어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반인들이 불면 우리가 음치라고 하죠.
네, 네, 네,
음치처럼 음이 잘 나오지 않는 악기지만 이 악기가요, 사람의 음성하고 진동수가 같습니다. 진동수가.
네, 진동수가.
그래서 이 들을 때 악기 소리로 들리지 않고 어떻게 보면 사람 목소리처럼 좀 들리고 굉장히 호소력도 있고, 그다음 제가 연주하면서 물론 다른 악기들 자기 감정을 많이 표현하지만 제가 다른 악기를 좀 다뤄본 것보다는 이것이 제 감정을 더 이렇게 잘 전달해주는 악기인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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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도 이 악기를 참 사랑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 여러 사람들이 자기가 다루는 악기를 다 좋아하는데 제가 그 색소폰이라고 얘기하니까 이 미국 대통령 클린턴 대통령이 그걸 참 좋아하셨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사적인 그 파티 같은 데 가서 색소폰을 불면서 옛날을 회상하면서 그 불렀던 그 모습들이 참 아름답게 보였거든요.
네, 연주 들어봤는데 굉장히 프로입니다. 그 정도 하시면. 네.
네, 네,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고석기 선교사님께서도 어린 시절부터 악기를 다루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또 어린 시절 아마 기억나는 것들 중에서 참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을 거고 또 행복하고 즐거울 때도 있지 않았는가 싶은데요.
네. 네. 네.
모든 사람이 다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우리 고석기 선교사님의 어린 시절에 회상을 해보면 어떤 것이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였습니까?
네. 항상 간증 집회 다니면 어르신들 앞에서 참 고생이라는 말을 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또 장로님 앞에서 또 이런 고생이라는 말하기 어렵겠지만은 그냥 저 나이 또래 생각해 볼 때 참 저 남들 고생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 그게 언제냐면 제가 중학교 때였습니다.
네. 아, 네. 네.
중학교 2학년 때였는데 자꾸 집을 거듭거듭 이사를 다니는데 자꾸 집이 좋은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꾸 나쁜 집으로 나쁜 집으로.
네. 네.
그래서 나중에는 철거집에까지 들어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네.
벽에 구멍이 뚫려 있고 지붕이 없는 집.
음.
그래서 그때 막 태풍이 불면 누나하고 박스를 주워다가 막 지붕을 얽어매고 하던 기억들이 있는데 왜 그랬냐면 아버지께서 사업을 하셨는데요.
네. 네. 네.
한 서너 번 사업이 거듭거듭 실패되고 속기도 하시고 그러면서 집이 갑자기 기울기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학업을 유지할 수 없을 만큼 지금도 간증 집회 때문에 얘기하지만은 친구들한테도 자존심이 상해서 말 못할 만큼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제 고등학교 친구들이 저에 대한 기억이 저의 수학여행이라든 이런 것들을 다 친구들이 돈을 모아서 보내줄 만큼 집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왜냐하면 아버지 사업 실패가 아버지의 그런 것들이 이게 참 회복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눈을 돌리게 된 것이 뭐냐면 술집이었습니다.
네.
예, 술집에서 형들 수발하고 다음에 형들이 없을 때는 대신 악기를 불고 악기 닦고.
네. 음. 음.
근데 장님 혹시 아신지 모르겠지만 군대 군기보다 더 센 것이 밴드 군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연주가 끝나면 선배들이 얼마나 군기를 잡는지 정말 그 몽둥이로 허벅지가 터지도록 맞아가면서, 하지만 그래도 그만둘 수 없었던 것이 거기서 나오는 그 돈 때문에 참 견물생심이라고 돈 때문에 모든 걸 참게 되더라고요.
예. <laughs> 음. 음. 네. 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고등학교 시절까지 정말 친구들한테나 부모 형제한테도 말 못하고 어떻게든 돈 벌어서 학교 다녀서 이 가난을 어떻게 좀 벗어나 보자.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유년 시절의 기억들은 어려웠던 그 생활했던 거, 참 자존심 많이 상했던 거.
예. 네. 그렇죠. 예.
그렇지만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굉장히 부지런한 분이세요. 근데 부지런하셨지만은 그 가정이라는 게 뭐 부지런하다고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네.
그렇지만 그래서 부모님 원망은 없는데 제 어린 시절 기억해 보면 그렇게 불우했던 기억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렇죠. 불우했던 그 기억이 참 정말 그때는 힘들고 어려웠겠지만 또 지난 후에는 그것이 하나의 추억이 될 수도 있고 다시 생각하기 싫은 추억도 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현재 내가 있다는 그 사실을 보면 어떤 면에서 참 힘들었던 그 시절이 우리에게 더 추억으로 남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모든 것이 다 좋으면 별로 추억에 남는 것도 없고 별로 마음에 담아지는 것도 없는데 어려운 가운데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셨는데 아마 음악을 좋아하셨다 그러니까 그런 불우할 때의 어려움을 생각한다면 아마 부르고 싶은 찬송 혹은 노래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노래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제가 집회 때 항상 자주 하는 곡들이 You Raise Me Up인데요.
네. 예.
주님께서 나를 세우셨네.
네.
그런 불우한 가정 속에서 자라면서 하나님에 대한 인격적인 만남이 없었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 뭐 또 이제 간증 가운데 또 얘기를 하겠지만 그래도 저를 지금 세워주신 그분이시지.
네. 네. 네.
그리고 그 가사에 보면 그 폭풍도 큰 산도 넘어가고 한다고 한 것처럼 저는 부족하지만 정말 저는 약하지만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면 주님께서 세우시면 그런 어려운 시절을 겪으면서 정말 상한 갈대 같은 인생, 촛불 같은 인생이지만 정말 성경의 므비보셋처럼 죽은 개 같은 인생 같은 저를 하나님께서 정말 세워주셔서 지금도 힘들 때마다 이 찬양을 제일 먼저 할 때마다 이렇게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예. 네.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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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선교사님이 가장 위로를 받았던 그 노래 You Raise Me Up. 우리 선교사님이 직접 색소폰으로 좀 한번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You Raise Me Up, 우리 선교사님이 직접 이렇게 마음에 있었던 그 음악을 사랑하는 악기 색소폰으로 불러주셨는데요. 이제 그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가셨는지 좀 한번 계속해서 지금 아프셨다고 하는 그 얘기도 들었는데요.
네.
병들 때까지 한 얘기를 좀 애청자들에게 함께 나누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그 안 알고 귀로만 듣는 게 만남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 인격적인 만남이 있기 전에는 제게는 그냥 하나님은 그냥 단어일 뿐이었습니다.
네. 네.
근데 저에게는 오로지 목표가 돈 버는 거.
음.
어떻게든 나는 아버지처럼 저렇게는 안 살아야지.
음.
아버님이 원망스러운 게 아니라 나는 내 자식들한테는 가난이란 걸 물려주지 말아야 되겠다.
음. 네.
그 정말 돈 되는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35살 무렵이었습니다.
네.
갑자기 코피가 심하게 나고 소변, 대변에서 막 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막 정말 약으로도 이게 치료가 안 되는 두통, 다음에 막 온몸에 멍이 들기 시작하면서 몸에 이상이 자꾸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때만 해도 왜냐하면 제가요, 장로님 중학교 때부터 술, 담배를 했기 때문에 술도 굉장히 거의 매일 술을 마셨고 담배는 하루에 서너 갑씩 피던 사람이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내가 몸이 좀 안 좋겠거니 생각하고 한 2달 정도를 병원을 가지 않았습니다.
음.
그런데 70kg 정도 나가다가 몸이 한 48kg까지 빠지더라고요. 예.
그랬어요. 네.
그래서 병원을 가서 피 검사를 하고 또 좀 있으니까 골수 검사를 하고 그러고 나서 의사 선생님 저에게 얘기했던 것은 급성 골수성 백혈병 말기였습니다.
네. 음.
좀 일찍 찾아갔으면 치료를 했을 텐데 제가 너무 늦게 갔나 봐요.
음.
예, 병원에서는 더 이상 손 쓸 수 없다고 준비하라고.
음. 음.
그 얘기를 듣고 저에게 찾아온 것은 정말 좌절감이, 이거는 뭐 그냥 뭐 조금 뭐 실수해서 뭐 나에게 오는 그런 좌절감이 아니라 이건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좌절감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그러면서 뭐가 올라왔냐면 원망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정말 그러면서 그 한 번도 찾아보지 않았던 하나님.
음.
집에 올라가면서 왜 집을 갔냐? 우리 집사람이 임신 7개월이었거든요. 그래서 죽기 전에 마지막 집사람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배라도 한번 만져봐야 되겠다.
네.
그 생각으로 집에 가던 길에 제가 발걸음을 멈추게 된 것이 집 밑에 조그마한 교회였습니다.
음. 음. 네.
근데 그 교회 앞에서 회개가 나오고 뭐 그런 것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원망이 확 끌어오더라고요.
음. 네.
하나님이 너무 믿고 싫고 막 교회도 다 보기 싫고 그래서 그 장로 교회 유리창을 다 깼습니다.
음. 그랬어요?
교회 들어 집기를 다 엎어버리고 교회 그렇게 행패를 부렸습니다.
예. 음.
왜?
네.
내가 이제 그 힘들 때는 쳐다보지도 않다가 왜 이제 내가 살만하니까 왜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냐면서 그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하나님을 원망을 하기 시작했죠.
음. 음. 네.
그래도 그 원망을요 정말 피를 쏟아내면서 교회를 다 부시면서 악다구니를 쓰면서 해도 그 원망이 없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입에서 쏟아낸 피를 뱉어내면서 하나님께 저주하면서 저는 집으로 올라왔죠.
네. 네.
그래서 집에 와서 저희 집사람에게 죽을 병에 걸렸다고 얘기는 할 수 없고 유산할까 봐 거짓말을 하고 집사람이 너무 울어서 내보내야 되겠다 싶어서 집사람을 심부름을 보내고 내보냈죠.
음. 네. 네.
그리고 제 머릿속에 생각이 오기 전에 그냥 농약 먹고 죽어야 되겠다.
음. 음.
그때 제가 종묘사에서 농약을 2병 사서 갔거든요. 예, 이제 그거 먹고 그냥 낭떠러지에서 떨어서 죽어야 되겠다.
그랬습니까? 네. 음.
왜냐하면 피를 쏟아내고 그 고통들이 너무 심해서요. 그리고 제가 집사람을 내보냈죠.
네.
그런데 집사람을 기다리는 중 저에게 정말 저의 인생을 지금 바꾸는 환상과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 환상과 음성이 어떤 것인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네.
애청자들도 굉장히 궁금할 것 같아요.
네.
네.
뭐 제가 그날 만약에 하나님을 만났다면 뭐 더 간증이 아름답겠지만 그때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제 중학교 2학년 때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 모습. 네.
예, 저희 학교가 기독교 학교였거든요. 미션 스쿨이었습니다.
네.
월요일마다 채플을 드리는데, 채플을 하는데 저는 그 채플에 나가지를 않았어요. 왜냐하면 밤새 술집에서 일을 하고 술도 안 깬 데다가 힘들어서 그 채플 나가지를 않았는데 거기 창 너머에서 들려오는 것이 나팔 소리였습니다.
네.
그때 누구였냐면 지금까지 오랜 시간 사역하셨던 늘노래 선교단이라고 있습니다.
네.
거기 유이신 목사님과 노문환 목사님 계셨는데 그분들이 복음 전하러 저희 학교에 오신 것이었습니다.
네.
근데 그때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제가 위로를 받게 되고 그렇게 저도 해보고 싶다고 그분 앞에 얘기했더니 그분이 교회를 가라고.
음. 네.
그래서 제가 교회를 처음으로 발걸음을 들였던 적이 있는데 그때 그 기억들이 제 눈에 환상으로 보이는 거였습니다.
네. 음.
그건 한 번이 아니라 6번이 반복되더라고요.
그래. 네.
예, 그래서 저는 그걸 만져보려고 했는데 만져지지도 않고 이렇게 흐트러도 흐트러지지도 않고 저에게는 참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그걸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그 환상이 끝난 후에 제게 음성이 들렸습니다.
네. 어떤
석기야, 석기야, 너는 잊었느냐?
음.
나는 너를 기억한다.
음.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 음성을 듣는 순간 이거는 제가 인지하기도 전에 벌써 제 눈에서는 눈물이 막 쏟아져 나오고요. 제 입에서 막 말이 나오는데 제 말을 들어봤는데요.
음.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까지 살면서 지었던 죄악들이 터져 나오더라고요.
음.
뭐 장로님 술 먹고 담배 피고 사람 두드려 패고 정말 3시간 넘게 죄를 고백하는데 끝없이 나오는 죄를 제 귀로 듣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죄를 그렇게 많이 지은 줄 몰랐습니다.
음.
그런데 성경 말씀이 있듯이 율법이 있기도 전에도 제가 죄인이었고 율법 앞에 서니 내가 죄인임을 깨닫더라 하던 바울의 말씀처럼 제가 죄인임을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네.
정말 그때 엄청나게 많이 울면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순간부터 죄를 회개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살아오시는 것 같아요.
네, 그때
네. 계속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하나님을 만났는데 정말 제가 매일 성경을 보던 사람도 아니었고 뭐 하나님 매일 막 이렇게 간절히 공부하던 사람도 아니었는데 그때 저에게 들어온 신앙이 뭐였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거였어요.
네. 네.
그 살아계시다는 믿음이 저희 어머니가 저를 낳는 거를 저는 보질 못했거든요.
음.
그렇지만 한 번도 저희 어머니가 저희 어머니라는 걸 의심한 적 없듯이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 정말 제게 얼마나 크게 믿어지는지, 그리고 그걸 전해야 되겠다는 생각과 함께 들어오는데요.
음. 네. 네.
그거는 제가 저의 의지로 뭐 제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전적으로 주신 은혜처럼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16년 동안 단 한 가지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해야 되겠다고 지금까지 그걸로 살아오고 있습니다.
네. 마침 지금 말씀을 들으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다가 예수님을 다메섹 가는 도중에서 만난 이후에 그런 모든 것을 다 두고 그 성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은 정말 우리를 인생을 구원하실 구주시다고 그렇게 막 외쳤던 그런 마음, 그런 것 같아요.
아멘.
우리 선교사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 저는 금방 장로님 말씀하신 대로 바울의 고백 중에 사도행전 20장 23절 24절인데요.
예, 예,
보통들 24절을 많이 기억하시는데 저는 23절을 보고 24절이 다시 보이게 되더라고요.
예, 네, 네,
23절을 말씀해 보니까요. 성령께서 각 성에서 핍박과 환난이 있다고 하나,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도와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너 거기 가면 핍박이 있어, 환난이 있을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정말 그 뒤에 저 같으면 하나님 하지만 힘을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이랬을 텐데, 바울이 그거 필요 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라면 내 목숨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겠다고 바울이 그 고백을 하신 걸 보고 정말 그 고백을 제 고백이었으면 할 정도로 너무 탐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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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지금도 그 말씀을 제 마음에 굉장히 담고 싶어하는 말씀, 살아가고 싶어하는 말씀.
네, 네, 네. 모든 사람들, 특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많은 고백들이고 또 간증들이고 또 고석기 선교사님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양 한 곡 들어보시고 오실까요?
네.
우리 하나님의 은혜, 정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고석기 선교사님의 고백이요 우리 모든 사람의 고백인 하나님의 은혜 한 곡 들어보고 우리 들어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들으셨는데요. 어느덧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뵈어서 또 계속해서 고석기 선교사님의 그 참 주옥 같은 그 아름다운 그 간증, 모든 사람이 함께 듣지 않으면 안 될 아름다운 간증을 다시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아멘.
네, 안녕히 가십시오. 애청자 여러분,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